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3월 5일 금요일인데요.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 뭐 미국 시장이 또 한번 내려서 걱정이 좀 많으시겠습니다만은 오늘 영상 순서는요. 예, 제가 간단히 시황 전략 말씀드리고 왜 이렇게 미국 시장이 계속 힘을 못 쓰고 내리고 있는지, 예, 그에 대한 또 분석, 그 다음에 또 국내 증시 오늘 대응 전략, 그 다음에 또 황맥기가 찾아낸 그런 맥점, 거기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어제 밤 이제 다 나스닥이나 다우나 좀 많이 내렸어요. 핵심 요인은 바로 이거 같습니다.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이 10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인데요. 야, 1.557%, 뭐 거의 뭐 0.1% 가까이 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고점이 1.6까지 올라왔었는데 거의 또 근접하고 있죠. 이 영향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금리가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역시 이제 그 부담감 때문에 나스닥이라든가 다 이렇게 내리는 그런 결과가 되겠어요. 종목별로 보게 되면은 에너지 섹터만 좀 괜찮고 또 구글이나 또 페이스북 이런 쪽은 그래도 좀 플러스로 마감해서 다행이고요. 대부분이 다 이렇게 좀 조정이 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요, 이제 어디까지 될 것이냐라고 봤을 때 한번 우리가 한번 기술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일단 나스닥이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이제 장 끝나고 이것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지금 2% 정도 내리면서 고점 대비 10%가 빠졌다고요. 그러면서 하락 A, 반등 B, 지금 하락 C 파동 구간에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 지금 대세 장에서 보게 되면 지수가 고점 대비 한 10% 정도, 나스닥 옛날에 그랬잖아요. 한 10% 정도 빠지면 거의가 리바운드가 나왔어요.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서 보게 되면 121선이 되겠죠. 121선, 그 다음에 또 추세선 딱 여기까지 오고 있는데, 이번 만약에 오늘 또 이렇게 이 탄력에 의해서 갭하락하면은 여기서 흘러내리면 음봉이 나오고 갭하락에서 도지나 양선 잡아주면 여기서 또 역전내망체나 이제 어느 정도 또 반격이 임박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저 고점 대비 지수가 많이 내려서 힘드시겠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그렇게 좀 해석할 수 있겠고, 역시 이제 그래도 다우존스는 60일선을 지켰단 말이에요. 음봉 3개 다음에 또 밑꼬리 달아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오늘 우리 국내 증시도 어제도 이제 그랬잖아요. 보게 되면은 어제도 좀 밑꼬리를 달았으면 결국 박스권이라 보시면 돼요. 차라리 낮게 출발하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61선, 뭐 다우도 그렇고 코스피도 61선 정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오히려 양음양 만들어주면 좀 괜찮을 것도 같고요. 어찌됐든 여기서 뭐 지수 급등은 안 나와도 더 이상 크게 내리지만 않으면 박스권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요. 언제까지요? 다음 주 이제 옵션 만기일이 그때가 목요일 날에 이제 변곡점이 되겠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거의 이렇게 박스권 장세 또는 이제 제한적인 조정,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코스닥은 121선, 나스닥도 121선, 다우가 61선, 코스피가 61선이잖아요. 코스닥도 좀 121선 여기만 유지되면 오늘 차라리 낮게 출발해서 또 한번 이렇게 양음양 가져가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그동안 낙폭이 있었던 종목들은 여기서 매도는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렇다 해서 뭐 또 종목들이 없느냐. 어제도 이제 그 중소형 개별 종목 중에서도 어제 제가 신규 상장주 좀 보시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거기에서 이제 그래도 또 시세를 낸단 말이에요. 말하자면 우리 이제 우리가 공략했던 것이 오로스 테크놀로지 같은 거 굉장히 좋았죠. 이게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어떤 회사냐면은 FST 그 자회사인데 결국 노광 반도체 이제 이런 쪽에 이제 관련된 종목이 있다는 말이에요. 기관들 대량 매수가 들어오면서 58,000원까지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또 틈새 시장이라든가 지금 개별 종목에 우리 집중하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 예, 그것은 제가 황맥기, 예, 거기에 올려놨으니까 오늘 참고하셔서 오늘 황맥기 한 5종목 또 이렇게 제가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쉽게 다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무료 체험하시는 분들. 예, 그래서 여기 바로 보시는 영상 밑에 황맥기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바로 그 밑에는 무료 톡방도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아셨죠? 자, 오늘 또 성공투자 하시고, 오늘은 좀 일부 개별 종목 또 황맥기 잡으란 5종목 있으니까, 예, 그걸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합니다. 예, 여러분 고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